이번 시간에는 정수와 유리수의 뺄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 시간에 우리가 덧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덧셈에서는 두 가지 계산 법칙이 성립을 한다라고 했었는데 어떤 것들이 성립했는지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자, 정수와 유리수의 덧셈을 배우면서 덧셈에서는 첫 번째 덧셈의 결합 법칙과 그 다음에 교환 법칙, 교환 법칙을 먼저 했지만 어쨌거나 이 두 가지의 법칙이 성립을 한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죠? 그런데 뺄셈에서는요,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뺄셈은 어떻게 계산하는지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자, 두 수의 뺄셈에서는요, 이렇게 하겠대요. 빼는 수의 부호를 바꾸어 더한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면 자, 어떤 수에서 양수를 빼건 어떤 수에서 음수를 빼건 간에 빼는 수의 부호를 바꾸어 더한대요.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우리 쉽게 생각했을 때 삼 빼기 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결과 몇이죠? 삼에서 이를 빼면 일이 되는 거죠. 자, 플러스 삼 빼기 플러스 이라는 것을 봤을 때는 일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 뺄셈을 덧셈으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다음의 수의 부호를 반대로 바꾸어 줬을 때, 자, 누구의 부호를 따라 주셔야 되죠? 절대값이 큰 쪽에 부호 써주시고 절대값들의 차를 써줍니다. 삼에서 일을 빼서 일이 됩니다. 라고 했어요. 어때요? 그 결과 플러스 일이 되는 거죠. 그러면 다음의 계산에서도 마찬가지로 뺄셈을 덧셈으로 바꾸고 다음의 수의 부호를 반대로 나타내 줍니다. 그러면 결국 삼에서 일을 뺀 결과 그의 마이너스라는 부호를 써줬더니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먼저 생각해 주셔야 될 것은, 아, 뺄셈도 결국에는 우리가 별도의 계산이 아니라 덧셈의 일부가 되는구나 라는 것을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참고사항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수 A에 대하여 A에서 영을 빼는 것은 그대로 A다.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죠. 하지만 영에서 A를 뺐다라고 했을 땐 마이너스 A가 됩니다. 라는 것을 그대로 적용시켜 주시면 되고요. 구체적인 예를 살펴보더라도 자, 오 빼기 영은 오가 되고요. 영 빼기 오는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왜 뺄셈을 굳이 덧셈으로 바꾸는지, 자, 구체적인 우리의 뺄셈에서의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이 성립하지 않음을 한번 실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플러스 삼과 마이너스 이를 뺐대요. 그러면 이제 결과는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분명히 플러스 삼에서 마이너스 이를 뺐다라고 했을 때는 자, 어떻게 되는 거죠? 덧셈으로 바꾸고 다음의 수의 부호를 반대로 나타내 주셔도 되고 또는 수직선으로 그대로 활용을 해 주셔도 자, 플러스 오의 즉 해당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마이너스 이에서 플러스 삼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교환 법칙이 성립하는지를 직접 한번 계산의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럼 완전히 다른 결과가 나오죠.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그래서 달라요, 달라. 즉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뺄셈에서는. 그러면 결합 법칙은요? 얘도 마찬가지로 그 결과를 본다면 얘는 플러스 육이 나오고 마이, 플러스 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다르면 이것은 결합 법칙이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뺄셈은 무엇으로 바꾼다? 결국에는 뺄셈을 그대로 두지 않습니다. 계산하실 때는 자, 덧셈으로 만들어주시고 덧셈으로 만들어주는 이유는 뭐예요? 두 가지 계산 법칙이 성립하기 때문입니다. 자, 덧셈의 교환 법칙 이게 성립을 하고요. 그 다음에 덧셈의 결합 법칙 이게 성립을 해요. 그래서 계산하실 때 훨씬 더 편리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뺄셈을 덧셈으로 바꾸고 대신에 다음의 수의 부호를 반대로 나타내주면서 그 식을 만들어준다라는 것. 아하, 따로 별도의 계산이 아니라 덧셈의 일부임을 이해하시고 적용시키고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